아, 성치아재 유튜브 구독자 67명이라고. 대단한데. 걔 5년 동안 11명이었는데. 그 가족 사진, 가족 동영상 올려갖고 걔 5년 동안 유튜브 해갖고 11명이었는데 어제 하루 광고해갖고 67명 떡상이네. 600% 상승이네. 엠아재 효과. 감사합니다. 여러분이, 내 친구. 그러면 그럴 거예요. 엠아재님, 왜 성치를 도와줍니까? 엠아재님도 친구 많잖아요. 왜 성치를 도와줍니까? 이런 질문을 하지 않겠습니까? 근데 성치를 솔직히 내가 오래 봐왔어요. 솔직히 뭐 철권 5부터 봤으니까 거의 한 10몇 년 됐죠. 한 15년 됐나? 그럼 뭐 불알 친구, 동네 친구는 아닌데 5부터 만난 친구인데, 와, 씨, 망했다. 솔직히 성치를 지금까지 만나면서 지금이 가장 내가 돈독한 사이라고 생각해요. 왜냐면 몇 달 전만 해도 내가 진짜 힘든 시기였거든. 뭐 이제 돈도 빚져가고 막 이럴 때 힘든 시기야. 솔직히 엠아재도 뭐 친구가 있는데, 솔직히 진정한 친구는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내가 잘 될 때, 내가 잘 될 때 있는 친구보다 내가 힘들고 외로울 때 있는 친구가 진정한 친구라 저는 라고 생각합니다. 내가 힘들 때, 내가 힘든 적이 있었거든. 그렇다고 내가 뭐 돈 빌려달라는 얘기도 아니야. 성치는 알아서 그냥 밥 사주고 고기 사주고, 뭐 좀 와전된 얘기로 먼저 냉장고로 털어간다 이렇게 와전됐는데 그건 사실이긴 하요. 그 대신 이제 걔는 나가서 다 사줬어. 여기 올 때마다 맨날 고기 사주고, 고기 사도 뭐 한 둘이서 먹으면 한 3, 4만 나오잖아요. 적은 돈 아니거든. 맨날 얻어먹고. 왜 내가 힘든 거 아니까. 그리고 또 엠아재 또 위축될까봐. 보통 그러지 않습니까? 보통 그런 거 쏘면 이제 야 다음에 네가 싸라 이러지 않습니까? 그런 얘기 한 번도 안 해요. 야 그냥 MBC 내가 쏠게. 내가 쏠게. 그럼 이제 내가 아, 내 잘 되면 다음에 쏠게 이러면 됐다 마 이러면 약간 좀 상남자 같은 친구 스타일. 여러분, 성치아재 의리야. 그러니까 나도 여러분도 알까요? 내 방송에서도 같이 있었던 방송을 하니까 원래 내가 알고 있던 사람을 떠나 새로 생기기도 하고, 원래 내가 친했던 사람도 떠나보기도 하고, 예전에 나하고 같이 놀았던 사람 중에서도 지금 안 보이는 사람도 있을 거야. 여러분 다 아시는 분들.
근데 결론은 그거예요. 내가 힘들 때 내 곁에 남아주는 사람이 진정한 내 친구들이다. 내가 힘들고 돈 없고 진짜 밥도 못 먹고 있을 때 야 밥이나 먹으러 가자. 그 친구가 성치입니다, 솔직히. 그러니까 걔가 이제 방송한다고, 걔 갑자기 방송한다는 게 아니어서 한 6개월 전부터 계속 노래 불렀어. MBC 네가 부럽다면서 나도 방송하고 싶다. 그래갖고 이제 시간이 나서 된다 하니까 나도 진짜 진심으로 도와주고 싶어. 진심으로. 그리고 알다시피 성치는 이걸로 뭐 돈을 벌겠다 그게 아니고 그냥 지 놀고 싶은 막 엠아재의 초심. 나도 처음에 이걸로 뭐 돈 벌겠다 아니고 그냥 방송 재밌네 한번 재밌게 해볼까. 여러분 어제 성치 방송 진짜 꿀잼 아니었습니까 솔직히. 진짜 뭐 진짜 잘하지 않았습니까? 그런 진짜 초심으로 하면 성치도 내가 많이 도와주고 그러면 그래도 뭐 시청자 뭐 5명 이렇게는 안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렇지 않을도록 여러분 많이 도와주세요.